안녕하세요 여러분, 죽방조교입니다. 오늘은 누가 날 불렀을 때 멋있게 대답하는 정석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IMPACT에 왔을 때는 새로운 친구도 많고 부담스러운 STAFF도 많고 또 누가 날 부를까봐 조바심이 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그런 거에 대해서 대답했을 때 내 목소리가 삑사리가 날까봐 걱정되기도 합니다. 인정하시죠? 그래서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강의를 준비해봤습니다. 누군가와 친해지고 싶을 때, STAFF가 나를 불렀을 때, 또는 조도우미가 나를 불렀을 때, 이때 멋있게 대답하는 정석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크게 하기입니다. 크게 하기입니다. 가장 정석적인 방법이죠. 아예 목소리를 크게 함으로써 목소리가 이상하게 날 확률을 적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가령 제 이름이 박보검이라고 해봅시다. 박부검이라고 해봅시다. 박부검 예! 여기서 조금 더 잘 보이고 싶다면 박부검 예! 근데 여기서 조금 더 잘 보이고 싶다? 박부검 야! 다음으로는 작게 하는 방법입니다. 일 번과는 다른 방법이죠. 작게 하기입니다. 박부검 예. 박부검 예. 이렇게 작게 대답함으로써 한 번, 두 번, 그리고 세 번씩이라도 더 내 이름을 각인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언가를 감추었을 때 사람들은 이거를 찾기 위한 본능이 있기 때문에 어? 저렇게 작게 대답하는 사람은 누굴까? 하고 저의 존재감을 한 번 더 나타낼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시그니처 사운드로 대답하기입니다. 시그니처 사운드로 나만의 이미지를 전달해 줄 수 있는 방법인데요. 만약에 내가 귀여운 이미지를 좀 주고 싶다? 박부검 야삐! 내가 마법사 같은 이미지를 주고 싶을 때는 박부검 얍! 미식가 같은 이미지를 주고 싶을 땐 박부검 여기요. 빠릿빠릿한 이미지를 주고 싶을 땐 박부검 병장 박부검! 탐정 같은 이미지를 주고 싶을 땐 박부검 저 말인가요? 교포 같은 이미지를 주고 싶을 땐 박부검 yeah! 박부검 that's me! 노래를 잘해 보이고 싶다? 박부검 네! 박부검 yeah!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누군가 날 불렀을 때 멋있게 대답하는 정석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내용 잘 기억하고 계셨다가 누군가 날 불렀을 때 오늘 배운 방법들 잘 써먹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답을 하건 이미 충분히 빛나는 존재이기 때문에 누군가 날 불렀을 때 어떤 대답이건 자신감 넘치는 대답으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